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V앱을 킨지 이 분밖에 안 됐는데 벌써 지금 새벽 한 시 사십육 분이네요. 제가 지금 목소리가 <clears throat> 조금 쉰 거 같이 들리실 수도 있는데 콘서트 하고 목이 다 나가가 버려가지고 지금 조금씩 회복하고 있어요. 아까 찬이 형 V앱 잠깐 봤었는데 콘서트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콘서트 얘기를 조금 해볼까 하는데 저 개인 무대로 Seven Rings를 했어요. 제가 제일 오래 걸렸어요, 선곡하는데. 저만 아는 곡을 하기에는 재미가 없을 것 같고 우리 앨리스 여러분들도 딱 들었을 때 아, 이 노래 알 것 같고 제가 좋아하는 풍의 그런 노래가 뭐가 있을까 하다가 딱 Seven Rings가 적합한 것 같아가지고 Seven Rings로 하고 의상은 캐주얼하게 좀 입고 싶은 생각이 좀 들었어요. 블랙 진에다가 흰 티셔츠 이렇게 바지 안으로 넣어서 입고 심플하면서 유행이 안 타는, 조금 사실 무대 의상치고는 심심하니까 요소들을 좀 생각해봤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생각했던 게 하네스. 하네스까지 얘기, 말씀을 드리고 피팅을 해봤는데 아, 그래도 너무 뭔가 아쉬운 거예요. 뭐가 좋을까 하다가 초커를 생각을 했었어요. 스타일리스트님이랑 이제 상의를 계속했어요. 뭐가 좋을까요? 뭐가 좋을까 하다가 제가 혹시 타투 스티커는 티가 많이 나거나 좀, 어, 그러냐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타투 스티커 붙여도 좋을 것 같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타투 스티커도 하게 됐습니다. 초커 얘기가 나와서 전날 리허설 때 제가 초커를 하고 리허설을 했었어요. 그 돌출로 나가서 춤출 때 초커가 끊어진 거예요. 그 리프트 가운데 이렇게 거기 틈으로 이렇게 딱 들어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초커는 이거 안 하는 걸로. 전날 리허설 할 때까지만 해도 걱정이 되게 많았어요. 아, 뭔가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에 걱정이 컸었는데 토요일, 일요일 둘 다 무대를 하고 나서 우리 앨리스 여러분들의 반응을 보니까 <laughs> 굉장히 좋아해 주셔가지고 되게 뿌듯하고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어머님이 단추 더 풀었어야 했다고 그러셨던데 오늘인가 어제 엄마한테 카톡이 왔었어요. 단추를 하나 더 풀었으면 더 좋은 무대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laughs> 원래, 원래 그런 말 전혀 안 하시는데 갑자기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웃으면서 단추 하나 더 푸-, 풀었으면 배꼽까지 보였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제가 그랬었습니다. 엄마가 되게, 되게 저보다 모니터를 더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아, 맞아. 제가 재밌는 거 보여드리자면은 팬사인회 했을 때 선물 받았던 건데 되게 신기한 피규어를 선물 받았어요.
강아지랑 새랑 이렇게 합체를 <laughs> 합체를 해서 이런 피규, 피규어가 있더라고요. 침대에다가 두고 심심할 때 보면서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침대에 재밌는 게, 아, 케이스도 재밌는 케이스 되게 많이 받았어요. 훈수 두지 마요. 막내 존중. 사람 위에 사람 없다. 귀엽죠? 제 에어팟 이름 그대로예요. 아, 그리고 키링으로 비키봉이에요. 비키봉이랑 앨리스. 제 부적이에요. 제, 제 발이라니요, 이게. <laughs> 제 발이라니요. 어쩌다 보니 제 지금 침대 주변에 있는 물건을 소개하는 <laughs> 시간을 가져버렸네요. 아쉽지만 저는 이제 인사를 드리고 여러분들의 꿈나라로 보내드릴게요. 제가 오늘 목소리 상태가 좋지 않았는데 함께 저랑 얘기하면서 놀아주셔서 감사해요. 안녕.